음, 일단 뭐 오에이치라고 하거든요. 보통 오 개 광고들을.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버스 광고랑 엘리베이터 광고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우선은 뭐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브랜드든 어떤 제품이든 다 하면 됩니다. 근데 특, 어, 어, 이런 브랜드 가면 좀 더 잘 맞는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면, 특히 버스 광고나 엘리베이터 광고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 지역 상권을 배경으로 해서 세일즈를 일어, 일으키는 거 있죠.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병원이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A라는 동네의 병원에 위치해 있어요. 그런데 버스 라인이 그 A라는 동네의 주변을 돌아요. A라는 병원에 오는 손님들이 타겟이 그 버스의 라인이 도는 타겟과 비슷하게 맞아요. 그런 경우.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무슨 A라는 아파트 상가에 있는 학원이에요. 우리 학원에 오는 타겟들은 A라는 아파트에서 많이 올 것 같고 그 옆에 있는 B라는 아파트 단지에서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러면 A랑 B 아파트 단지에 있는 display ad들 있죠. 이런 거에 광고하면 효과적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죠. 전단지 광고도 있죠. 전단지 광고가 되게 올드 패션이라고 말씀하는 분들 많은데 아니요, 되게 효과적이에요. 되게 오래된 역사지만 절대 죽지 않죠. 그 이유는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A라는 사-, 상권에 있고 그 A라는 상권 근처에 여러 가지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거기에서 특정하게 많이 매출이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 국-, 그, 집중적으로 뭔가 마케팅할 수 있는, 효과적으로 다른 데 새어나가지 않고, 그런 데 있어서 이제 엘리베이터 광고라든지 전단지 광고들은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지금 온라인 세상에 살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남들이 온라인 마케팅하니까 우리도 온라인 해야 돼 이렇게 보시는지 말고, 광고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온오프라인으로 다양하게 머릿속에 넣어두고 과연 우리 제품은 어디에 더 적합한가를 판단해서 효율적으로 마케팅 비용을 쓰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